사랑하는 꼬꼬댁 김종하 부친상에 갔다가 반가운 동갑내기 친구를 사귀었습니다. 전국 꽃 화환 꽃 배달 전문 에이스플라워 김대현 친구야. 힘내 화이팅!
고양이 야옹 반가워. 김치. 김치 이쁘네. 니 이름 뭐야? 응? 오른쪽 꽃. 에이스플라워 있는 이쁜 고양이. 고양이 김치 이뻐요. 너 되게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다 너. 어? 만져줄까? 응? 아이고 아프지? 오케이. 사랑하는 친구입니다.
3단화환은 에이스플라워로 부탁드립니다.
오케이. 사랑하는 친구와 함께 김치 화이팅. 오케이. 사랑하는 친구가 준 꽃입니다. 고마워. Thank you. 여기는 에이스플라워. 오케이. 친구가 준 선물입니다.
친구야, 아주 많이 사랑하고 아주 많이 응원할게. 하는 일 다 잘 되길 화이팅!